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2024 코리아 라떼 아트 챔피언십 그 결선 대회 첫 번째 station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왜 떨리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바로 커피몬스터 커피 교육 소속의 김영진 선수입니다. 네, 준비되시면 바로 심사위원 불러보겠습니다. Head judge 강지혜, visual judge 김영총, visual judge 안나해, technical judge 한승재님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이번 심사위원 여러분들께서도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정말 애써주고 계신데요. 자, 이제 결선 첫 번째 station 김영진 선수 testing 하시고요. 바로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김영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날씨가 흐리지만 저의 라떼아트에서는 맑음일 전망입니다. <clears throat> 준비되셨습니까? <clears throat> 타임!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김영진입니다. 제가 준비한 패턴 봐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자연과 함께 더불어 지내는 행복한 동물들의 모습을 라떼아트로 표현하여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맑은 날씨, 도토리를 발견한 웃는 얼굴의 다람쥐. 두 번째는 나무 그늘 아래 토끼와 기린의 사랑의 속삭임. 세 번째는 코코넛 나무와 코끼리입니다. 그럼 첫 번째 패턴부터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패턴은 나뭇잎 위를 걷고 있는 다람쥐, 나무, 도토리, 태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지막에 그리는 긴 드로잉으로 웃는 얼굴에 다람쥐를 그리는 것이 매력적인 패턴입니다. 여러분들의 입가에도 행복한 미소가 지어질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담은 pouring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잔을 채워주고요. 첫 번째 로제타로 다람쥐가 밟고 있는 나뭇잎을 표현합니다. 몸, 두 개의 로제타로 꼬리, 라운드 로제타로 멀리 있는 나무, 드래그로 뒷다리, 한 번의 긴 드로잉으로 꼬리에서부터 웃는 얼굴까지 표현하고요. 나무까지, 앙증맞은 앞다리, 세 번의 드랍으로 도토리와 태양까지 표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거품 제거 후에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례합니다. 먼저 잔을 잘 채워주고요. 첫 번째 로제타로 다람쥐가 밟고 있는 나뭇잎을 표현합니다. 두 번째로 몸, 두 개의 로제타로 꼬리, 라운드 로제타로 멀리 있는 나무, 드래그로 뒷다리, 귀에서부터 이어지는 웃는 얼굴의 다람쥐, 나무까지, 앙증맞은 앞다리, 세 번의 드랍으로 도토리와 태양까지 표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거품 제거 후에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잔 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은 나무 그늘 아래 토끼와 기린의 사랑의 속삭임입니다. 토끼와 기린이 서로를 마주보고 어떤 사랑의 대화를 나누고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이 패턴을 보시면서 기분 좋은 설레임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커넥트 드로잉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최초로 사용할 것입니다. 기존의 드로잉은 로제타 베이스 위에 드로잉을 추가하여 하나의 형태를 만들었다면 커넥트 드로잉은 한 번의 드로잉으로 하나의 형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제가 토끼를 표현할 때 커넥트 드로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잔을 크레마의 색상을 동일하게 해주고요. 첫 번째 pouring으로 기린의 몸 베이스를 만듭니다. 로제타로 목의 베이스, 두 개의 로제타로 나무 그늘, 드래그로 다리, 한 번의 긴 드로잉으로 꼬리에서부터 머리까지 표현하고요. 이제 커넥트 드로잉입니다. 한 번의 드로잉으로 하나의 형태가 완성되는 매력적인 기술입니다. 세 번의 드랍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거품 제거 후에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례합니다. 먼저 swirling으로 크레마의 색상을 고르게 해주었고요. Push pouring으로 기린 몸의 베이스를 만듭니다. 로제타로 목의 베이스, 두 개의 로제타로 나무 그늘, 드래그로 다리, 한 번의 긴 드로잉으로 꼬리부터 귀, 뿔, 머리까지 표현하고요. 자, 이제 커넥트 드로잉입니다. 한 번의 긴 드로잉으로 하나의 형태가 완성되는 매력적인 기술입니다. 자, 세 번의 드랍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거품 제거 후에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잔 준비하겠습니다.
마지막 패턴은 코코넛 나무와 코끼리입니다. 배가 고픈 코끼리는 코코넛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배고플 때 먹는 코코넛이 얼마나 맛있을까요? 그런 코끼리의 행복한 만족감이 여러분께도 전달되기를 바라며 마지막 패턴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패턴은 라떼 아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기술들을 사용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라떼 아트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패턴입니다. Swirling, push pouring, dragging, drawing, dropping, etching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라떼 아트의 매력 속으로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swirling으로 crema의 색상을 고르게 해주었고요. 첫 번째 핸들링으로 다리를 표현합니다. Push pouring으로 몸, 다리, 야자나무의 잎사귀, 반대쪽 잎사귀, 드래그로 나무 줄기, 한 번의 긴 드로잉으로 코와 눈, 귀, 상아까지 표현하고요. 세 번의 drop으로 코코넛까지 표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모든 pouring이 끝나면 etching으로 마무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먼저 swirling으로 crema의 색상을 고르게 해줍니다. 핸들링으로 코끼리의 다리를 표현하고요. Push pouring으로 몸, 다리, 야자나무의 잎사귀, 드래그로 나무줄기, 한 번의 긴 드로잉으로 코에서 귀, 상아, 그리고 세 번의 drop으로 코코넛까지 만들며 pouring은 끝났습니다. 자, 이제 etching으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등에서 이어지는 엉덩이의 라인, 배, 야자나무가 심겨진 땅까지 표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배, 땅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휴식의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마지막 패턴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임!
네, 코리아 라떼 <laughs> 아트 챔피언십 결선의 날 그 첫 번째 순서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의 시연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오늘은 그 결선 대회니만큼 우리 시연이 끝나면 우리 선수들 한 분 한 분 만나보고요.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또 다시 한번 여기 현장에 찾아주셔서 우리 오늘 결선에서 정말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바리스타 여러분들의 힘차게 응원하고 또 <laughs> 격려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 만나볼 텐데요. 지금은 이제 공정한 심사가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 김영진 바리스타 이쪽으로 모셔볼까요? 네, 모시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laughs> 김영진 바리스타님, 오늘 팬클럽 데리고 오셨어요?
아, 이게 다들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또 듭니다. 예.
아, 네. 힘찬 응원 받으시면서 오늘 멋지게 해내셨어요. 아니, 사실은 제가 여기에 서니까, 시험 무대에 서니까 제가 떨리는데 첫 번째 순서인데 떨리지 않으셨어요? 부담 안 되셨어요?
아, 이게 항상 파이널 가면은 지금 1번으로 한 게 이제 반 이상 1번으로 했어가지고 그냥 뽑기 전에 그냥 1번이겠다 생각을 하고 뽑았는데 또 1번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편하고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감히 예상해 보건대 그 1번이 오늘 <laughs> 발표할 때 1번까지 이어질 수도 있을까요?
아, 제가 원래 이렇게 항상 인터뷰 때 물어보시는데 쉽사리 잘 대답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은 <laughs> 와, 이번 시연 정말 만족하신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이번 대회 준비하시면서 그럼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시연을 잘 못해가지고 이번에는 좀 말을 많이 하면서 저의 라떼 아트에 담긴 그런 이야기들을 꼭 들려드리는 것을 일단 저의 약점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보완해서 나오자 했는데 이제 그것까지 되니까 모든 퍼즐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탄탄히 준비한 만큼 그 실력과 또 자신감 또한 거의 <laughs> 첫 번째다.
아니야. <laughs>
<laughs> 왜냐면 어제 결선 발표할 때 김영진 바리스타께서 말씀하셨어요. 나의 날이다. <laughs> 그죠?
네네네.
네, 오늘은 어떨까요? 오늘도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님의 날이 될까요?
오늘 샤워하면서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요새 5시 반에 영어학원을 다니거든요. 근데 원래는 새벽형 인간이에요. 한 새벽 3시에 자고 뭐 11시에 일어나고 그랬는데 1번인데 7시 반에 기상을 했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평소에는 힘들었을 텐데. 그래서 아, 이거 나의 날 맞구나.
느꼈습니다.
와, 대단한데요?
예.
네, 뭐 너무 길게 인터뷰하면 혹여라도 나중에 <laughs> 인터뷰할 내용이 더 없을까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뭐 영어학원 이미 다니고 계신다고 하니까 월드 대회를 염두에 두고 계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러면 다음 순서 위에서 저희는 광고 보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코리아 라떼 아트 챔피언십 결선 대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시연인 네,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의 또 시연이 끝이 났는데요. 앞서서 인터뷰하고 보내드리려다가 <laughs>
<laughs>
평소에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 SNS 통해서 이 작업물 너무 예쁘다, 아름답다라고 <laughs> 칭찬해 주신 많은 팬들이 계셨기에 제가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의 이 작업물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이 대회에서는 조금 만나보지 못했던 그런 작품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예. <clears throat> 예.
어떤 작품을 시연해 주실지 궁금한데요.
일단은 여기 오늘 했던 거 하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한 동물들의 네 번째 후보였던 개코 원숭이를 한번. 네.
아, 그럼 원래 이 디자인 패턴을 대회에서도 하려고 하셨던 건가요?
네. 이게 맞추려다 보니까 이걸로 그냥 정해야겠다. 이제 후보군은 4개였는데 이제 그 중에 살아남은 3개고 이제 보충, 네, 보충 선수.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번째. 예, 예.
네, 그러면은 그 패턴 디자인 한번 다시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례합니다. <laughs> 이번에 보여드릴 패턴은요, 개코 원숭이의 얼굴인데요. 유튜브로 몇 명이 <laughs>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커피몬스터 김영진 바리스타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로 개코 원숭이의 옆 털, 그리고 그 개코 원숭이의 그 코 짠등에 있는 그 흰색 있잖아요. 이거는 시연을 준비를 못해가지고 그거고요. 그리고 이마, 그리고 귀, 그리고 개코 원숭이의 사나운 인상을 보여줄 수 있는 이마의 주름. 저도 한 살씩 먹으면서 이마에 주름이 생기는데요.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자, 도톰한 입술. 제 입술도 도톰한데요. 얘가 더 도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에칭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에칭으로 그 얼굴에 있는 그 라인들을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눈, 그리고 개코 원숭이이기 때문에 코를 할 건데요. 코 평수가 좀 넓습니다. 벌름벌름. 콧물 한번 그려볼까요? 아트니까. 콧물, 겨울. 이 부산 지금 흙이거든요. 콧물 주룩. 자, 빨간 색소 있으신 분 코피 한번 그려보게. 자, 그 다음에 눈알까지 표현하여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옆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눈깔 방향으로 해볼까요? 오케이. 예, 개코 원숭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저 직접 한번 볼래요.
예. 예, 예.
저 사실 사회자석에서 계속 있으면서 이 선수 여러분들 아트하신 거 너무 가까이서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예, 예.
와, 이렇게 실제로 볼 수 있는 영광이 있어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예.
좀 닮았나요?
아, 저요?
<laughs> 같이 비춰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십니까? <laughs> 너무하십니다.
아까
코평수에다가 콧물 질질 흘려나는데 닮았다니요.
<laughs> 죄송해요.
예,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laughs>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너무 웃겨서 <laughs> 진행을 못하겠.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주름까지 있는데
<laughs> 아니,
탈모는 없다. <laughs> 얘는 탈모인데.
저도 말 좀 할게요.
아, 예, 예.
<laughs> 아니, 김영진 바리스타 대회 하실 때는 사실은 멘트를 정해서 하시니까 굉장히 좀 딱딱해 보였는데 이렇게 재미있는 분인지 몰랐네요.
예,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하다고요?
아, 왜냐면 잘 못 듣는 말이라.
왜냐하면 그 SNS 아까 칭찬하신 분들 많으셨다고 했는데 방금 지금 시연하시면서 대회와는 전혀 다르게 아무래도 훨씬 더 여유로운 모습으로 하시다 보니까 본 매력이 다 발산되신 것 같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마치 저희 이 많은 카메라를 본인의 유튜브 채널 운영하듯이 <laughs> 진행해 주셨어요.
예, 예. 바로 업로드 각. 예.
유튜브 바로 진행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3.5만입니다. 예, 예.
3초, 죄송해요.
아닙니다. 죄송할 건.
역시나 한두 번 했던 솜씨가 아니었군요.
아, 예, 예.
뭐 이번에 더블로 그러면 가실 것 같네요.
아, 예, 예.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다면 빨리 지금 구독과 뭐 하십니까?
좋아요.
하셔야죠.
아, 구독과 좋아요. SCA 말고 지금 라이브 말고.
구독과 좋아요로 말씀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laughs> 아예 SCA도 해주세요. 네.
보통 조태꾸알 이렇게 하지 않나요?
아, 그렇죠. 아, 요새는 제가 좀 안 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요?
예, 예.
<laughs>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배웠습니다.
<laughs> 저도 오늘부터 구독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앞으로도 멋진 디자인으로 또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김영진 바리스타의 <laughs> 또 한 번의 멋진 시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저희는 다음 순서 준비를 위해서 다시 한번 광고 이후에 돌아오겠습니다.
<laughs>